저는 지금 사부 예배 전에 연습이 있어서 어, 본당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다른 예배팀들은 로비에 모이지만 엔지니어는 방송실로 모였는데요. 제가 잘 뒤에, 뒤에 엔지니어들과 이동하고 있습니다. 안녕. 네, 지금은 삼십이 분, 삼십오 분까지 방송실에 가야 되는데 삼 부 예배가 끝난 관계로 사람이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저는 올라갈 수 없습니다. 늦었어요.
저거는 만약에 녹음하면 그때밖에.
힘들어. 저희는 아이패드와 건전지를 챙겨서 본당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건전지!
아, 챙기라고?
건전지를 챙기는 찬양의 뒷모습입니다. 다 됐죠? 갑시다. 삼 부 예배팀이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함께 기도하고 삼 부 예배까지는 강대상이 있는데 강대상을 다 정리를 해서 치우고, 여기 모니터 보이시죠? 모니터, 모니터가 이 정도 간격은 떨어져 있어야지 싱어들이 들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안녕. 오늘의 메인 엔지니어 김찬수 씨입니다.
별빛이 내린다. 주의 사랑은 여전히 날 기다리시며 날 부르시는 하나님은 나의 꺼지지 않는 등불이시니.
저희는 기도회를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목사님 원래 한 시 이십 분까지 오시는데 지금 몇 분이죠?
몇 시입니까 지금? 이십칠 분.
이십칠 분이래요. 세상에.
간당간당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긴 어둠 속에 영광의 빛 잃고 죄와 절망의 탄식 소리만 있네.
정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팀 모임을 하러 갈 건데요. 토요일에 예배팀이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 토요일에 본당에 예배팀이 모였습니다. 안녕. 최대한 소리에 소외되지 않게 이 공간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소리가 좋은 자리가 있습니다. 가운데쯤에, 정가운데, 예배당의 정가운데에 앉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간식을 먹으러 로비에 내려와 있고요. 다들 즐겁게 간식을 먹고 있습니다. 남팀 안녕. 네, 네 올라갑니다. 시간은 여덟 시 이십오 분. 출발. 이제 전체 연습을 시작하는데요. 먼저 메인 엔지니어는 싱어 개인별 소리를 잡고 인도자와 싱어 모니터, 세션 모니터를 체크합니다. 자막 담당은 찬양, 헌금, 축도, 말씀 구절 등 자막을 만들고 조명은 자막 배경에 맞게 빛 조절을 합니다. 조명 엔지니어인 전지수 형제님께서 설명해 주실 것입니다. 전지수 형제님.
네, 안녕하세요. 조명 담당 전지수라고 합니다. 저희 예배당 조명이 줄어든 이유는 많은 성도들이 예배에 참여 더 집중하고 그리고 색깔 조명을 더 많이 잘 활용하려고 조명을 줄였습니다.
모든 연습이 끝났습니다. 이제는 어, 새벽 기도로 세팅하고 악기와 마이크를 정리한 뒤 스위치를 모두 끄고 이제 방송실로 올라갑니다. 마이크 머리를 때리거나 감싸지 말아주세요. 연습 시간을 지켜주세요. 자막을 순서대로 보내주세요. 저는 이제 연습이 끝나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어, 열 시 이십육 분. 저는 이제 집에 갈 거고요. 내일 주일학교 사역이 있어서 얼른 집에 가서 또 자야 됩니다. 여러분 안녕. 온전히 섬기는 자리라서 그 은혜를 쏟아붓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예배팀을 하면서 늘 감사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힘든 시간이었지만 그것도 다 저를 위한 시간이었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은혜 부어주시는 그런 귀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엔지니어다.